안녕하세요. 파파야 테이블에서 동료들과 함께 도란도란 듀랑고를 즐기는 야분의 부족의 선장 해적왕.
그리고 라승입니다. 이번에 해적왕님과 제가 새로운 꽃가옷을 장만하게 되어서 둘이 같이 세트로 염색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번에 나온 소래복이 참 이뻐요.
<laughs> 근데 해적왕님은 상자를 딱 뜯었는데 이 색 바로 시뻘겋고 초록색, 이 고운 이 색 그대로 나온 거예요. 전 이 색이 너무 예뻐서 제가 해적왕님의 색깔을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라수님, 염색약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염색약은 요리 스킬에 있어요. 요리 스킬에서 약을 만들 수가 있는데 염색약도 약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염색약도 요리군요.
네, 염색약을 만들 때는 이 뭔가 이 색깔 염료가 될 재료 3개와 숯 그리고 물로 만드는 건데, 이게 숯 염색약, 그리고 이 숯 염색약 다음에는 명반으로 만든 명반 염색약과 마지막으로 탈색약을 만드는 탈색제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뭐하러 왔을까요?
알을 캐러 왔습니다.
<laughs> 지금 알크레이터를 열어보려고 어마어마한 티스톤을 묻었는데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laughs> 다 합해서 20개도 안 될 것 같은데 좀 수지타산이 안 맞더라고요. 이 알은 탈색제의 재료예요. 탈색제는 이 염색이 가능한 옷이나 물건들을 탈색을 해서 가공 횟수를 소모해서 탈색을 한 다음에 그 물건의 색을 뽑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알을 구하느라 정말 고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려고 지금 45 사바나에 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알 크레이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조로와 함께 다시 한번 사냥에 나섰습니다. 조로야, 화이팅! 잘한다! 조로야, 공격해! 나이스!
어우, 멋있다. 조로 멋있는데요?
<laughs> 네. 여기 이구아나돈이 자꾸 저한테 예민하게 굴어서 우선은 사냥을 하고 크레이터를 열었습니다.
아, 45 사바나인가요?
네, 45 사바나 섬입니다.
여기는 티스톤을 묻을 때 5000 티스톤이면 모든 게 다 열리나 봐요.
<laughs> 그런가 봐요. 저도 여기밖에 안 열어봤는데.
엄청나게 많은 알을 캐셨네요.
네, 맞아요. 정말 다행입니다.
탈색제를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탈색제는 정말 꼭 필요합니다. 염색할 때. 어떤 염색약을 만들 때 필요한 걸까요?
탈색이니까 하얀색?
그렇죠. 새하얀 색을 만들 때 탈색제가 필요해요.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새까만 색을 만들 때도 탈색제가 필요해요.
아, 그렇군요.
자, 부들꽃을 두 번 탈색하면 새하얀색이 돼요.
네.
자, 우리는 게임 안에서 RGB 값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이템을 누르고 이 색깔을 누르면 RGB 값이 보이는 거죠. R, red, G, green, B, blue. 이 세 가지 값이 모두 255면 하얀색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들 탈색한 걸 두고 최대한 어두운 색의 부들을 두 번 요리 스킬로 건조시키는 거예요.
최대한 어두운 색이요.
네, 좀 내가 캔 거 중에 좀 어두운 색이다 싶은 거를 그렇게 두 회 탈색한 부들로 만든 염색약은 약간 갈색을 띠죠.
네.
아주 어두운 갈색.
음.
보시죠. 2회 건조된 부들로 만든 2회 건조 부들 염색약. 이것을 2회 탈색한 하얀 부들에 발라줘요.
음. 네.
그럼 정말 신기하게도 새까만 색이 나오게 됩니다.
오, 지금 검정색이 나왔네요?
딱 봐도 굉장히 까맣죠?
네. 우와.
이렇게 만든 부들꽃을 3개 모으면 염색약을 만들 수 있는 3개의 재료가 생기는 거죠. 3개의 새까만 부들로 염색약을 만든다. 그럼 새까만 아주 진짜 까만색이 생기는 거예요.
와. 신기해요. 검정색 만드는 거 보니까.
이게 진짜 까만색으로 진짜 까만색 염색을 해서 아주 멋진 까만색 옷을 만들 수도 있지만 저는 오늘 이걸 다른 방법으로 사용할 거예요.
네. 네.
그것은 이제 마지막에 공개하는 것으로 하고 이제 제 소래복을 염색을 해볼게요. 제 소래복은 원래 굉장히 똥색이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laughs> 센스가 없죠. 너무나 실망스러운 색깔이었거든요. 근데 염색하기 전에 염색 옷을 조금 하얀 베이스로 바꿔주면 굉장히 좋아요. 일종의 하얀 도화지로 만들어주는 거죠. 염색을 하게 되면 염색약과 옷 그 중간색으로 염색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색이 나올 때 좀 방해가 될까 봐 다른 색으로 바꿨어요.
제가 좋아하는 파랑색이에요.
네, 사파이어로 파란색 염색약을 만들어줍니다.
제가 좋아하는 파랑색. <laughs>
<laughs> 해적왕이라서 이제 바다색을 좋아하는 건가요?
네네네.
해적왕님이 이번에 나온 소래복이 약간 초록색과 파란색이 섞인 바다 색깔을 띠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굉장히 예뻐서 일단 파란색 염색약과 그리고 에메랄드로 만든 초록색 염색약을 섞어주려고 제가 결심을 한 거죠.
음.
이번에는 어떤 정해진 색깔을 만든다기보다 해적왕님이 입고 있는 옷의 색깔을 따라하는 거라서 탈색제를 만들어서 하얀색 염색약을 굉장히 많이 만들려고 했어요. 조금 색깔이 이상하면 하얀색으로 덮어서 없애버리려고 했던 거죠. 근데 빨간색은 조금 성공을 한 것 같지 않나요?
너무 예뻐요.
<laughs> 점점 이 하얀색 치마가 초록색 그리고 바다색으로 점점 변해가는 걸 실시간으로 이제 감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좀 많이 비슷해졌죠?
와. 네, 제 소래복이랑 거의 비슷한데요?
해적왕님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laughs> 네.
해적왕님이다. 조금 다르네요. 근데 전 뭔가 하늘색보단 조금 짙은 색이 좀 갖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색 염색약 혼합이라는 기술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우와, 이런 게 있었어요?
아까 만들었던 까만색 염색약 보이시죠?
네네.
그 염색약과 아까 그 제 바다 색깔 섞었어요.
네.
그럼 좀 더 짙은 바다 색깔이 나오는 거죠.
아.
이색 염색약 혼합은 내가 만든 색깔이 너무 연하다 혹은 너무 진하다고 생각할 때 까만색 염색약이나 하얀색 염색약을 섞어서 진하게 하거나 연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어서 보라색이 나온다. 이런 단순한 계산도 굉장히 가능하죠. 이제 좀 많이 비슷해졌죠?
정말 대단하세요, 라승님.
이제 제가 만든 바다색이 더 예쁜 것 같다는 생각도 조금은 드네요.
<laughs> 맞아요. 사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바꿨잖아요, 목도리 색깔을.
<laughs> 이거를 좀 더 저랑 비슷한 색깔로요?
네, 제가 짙은 색으로 바꿨죠.
<laughs> 그래서 염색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laughs> 아, 정말 이렇게 만든 거였구나. 몰랐어요.
때깔이 정말 고와서 제 맘에 쏙 들었어요.
네. 대단하세요, 정말. 선원 여러분, 오늘은 라승님과 함께 염색약 만드는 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도 평소에 편한 옷과 집모자 염색하는 거 때문에 많은 염색약을 만들어 봤었는데요. 오늘 라승님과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니까 아, 그 RGB 값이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조금 더 알게 되었어요. 물론 저는 RGB 값 앞으로도 신경 쓰진 않을 건데 하얀색하고 검정색은 RGB 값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000이랑 255니까 아주 극과 극이죠.
네. 와, 네, 오늘 라승님 제 소례복 카피해서 색 입히는 거 보고 다시 한번 놀랬습니다.
<laughs> 예쁘게 같이 잘 입어봐요.
네, 라승님. <laughs> 선원 여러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염색약 제조하는 게 뭔지 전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특히 검정색하고 하얀색.
검정색과 하얀색은 간지를 위해서 모두들 한 번쯤은 염색해보고 싶은 색이잖아요.
네, 맞아요.
우리 모두 멋진 염색약 함께 만들어요.
네, 알겠습니다. 선원 여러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쪼록 건강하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